자, 향이 올라오죠?
네네.
그래서 육수 500ml 정도, 한 2컵 반 정도 됩니다. 이렇게 흔들어서 길게 간 한번 봐보세요. 어때? 속 풀리지? 속 풀리지?
와. 제가 먹어본 계란탕은 역시 중국집에서 먹는 게 최고였다. 그래서 그걸 한번 해주는 거죠.
괜찮지?
네.
중국식이니까 없으면 안 돼? 누구? 파, 파, 파!
왜 이래?
<laughs> 이렇게 파를 송송송 썰어가지고 준비.
네.
계란탕이니까 누가 필요해?
바로 왔.
계란이 필요하죠. 대충 풀어 놓으시면 돼요. 아주 잘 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조금 계란이 맛있으라고 중국식 계란탕은 약간 전분물을 넣어가지고 농후한 상태를 만들거든요.
네. 네.
전분 한 티 넣고 그 다음에 물은 2배로 이렇게 넉넉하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저어주십니다.
하나, 둘.
마지막 단계에서 농도 조절하실 거예요. 자, 향이 올라오죠?
네네.
그래서 육수 500ml 정도, 한 2컵 반 정도 됩니다. 자, 여기에 맛나게 눈꽃마치 이렇게 넣었어요. 많이 안 넣었어요. 자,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고 기본적인 소금간 넣어야죠. 소금간 넣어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이제 좀 얼큰하게 해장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.
네. 네네. 그죠.
그러면 이런 페페로니 같은 거 있으면은 조금 하나 정도 부숴갖고 넣잖아요. 그러면 알싸하고 또 시원한 술국이 되지요.
아.
이렇게 바글바글 끓으면은요, 불을 줄여주시고요. 전분분 풀어놓은 거를 한 티, 두 티 넣고 후루룩 점도가 살짝 생기게, 그래야 담백하고 국물이 시원해집니다. 전분이 어느 정도 익으면 이렇게 흔들어서 길게 길게, 불 세게 하시잖아요. 그러면은 수제비처럼 몽글몽글해지니까 이렇게 부드럽게 익을 수 있도록 약한 불에서 천천히 이렇게 주리를 틀어주시면 됩니다. 고소한 참기름을 한 방울 또로로 떨궈서 간 한번 봐보세요. 어때? 속 풀리지? 속 풀리지?
와. 시원하다, 그냥.
그죠? 담백하고 아주 시원하죠?
예.
김치볶음밥이나 볶음밥 밥 먹일 때 밥이랑 같이 줘도 좋고요. 특히 아빠들 해장국으로 사용하시면 아주 그만일 것 같습니다.
계란하고 파밖에 안 들어갔는데 어쩜 이렇게 이런 맛이 나오지? 이거는 한 번으로 끝낼 수 없는 맛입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맛있다 해. 한번 해 먹어봐. 해.
신선해 옹알옹알 안심해 옹알옹알 깨보면 알아요 구쁘.